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며칠 전에 우리 아이한테 선물 받은 카노사 호야 벌써 꽃이 활짝 폈어요. 날씨가 좋은 관계로 이렇게 오늘 새벽 <laughs> 3시 이후에 확인을 해보니까 활짝 폈길래 오늘은 이렇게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집에서 호야꽃을 피우면은 행운이 찾아온다고 하지요. 그래서 이렇게 제 유튜브 찾아오신 이웃님 가정에서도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. 호야를 같이 보는 느낌이니까 직접 기르시는 거 꽃을 보시면 좋으시겠지만 그래도 제 마음으로는 같이 공유해서 행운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꽃이 핀 후에 관리 방법을 좀 공부를 해봤어요. 그래서 잘 또 키우고 싶은 마음에 해봤는데요. 요거는 꽃은 한 10일 정도밖에 안 피어 있대요. 그 다음엔 꽃이 우두두 떨어진대요. 쉽게. 그래서 또 어느 분들은 보면은 이 한 몸에서 꽃 색깔이 두 가지 색으로도 나왔다고 그래서 저도 사진으로 봤는데 신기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꽃이 피고 나면은 그 자리에서 두 번, 세 번도 그 자리에서 꽃대가 거기서 꽃을 피기 때문에 꽃대를 절대로 자르면은 그 다음에는 그 자리에서 볼 수 없으니까 잘라버리니까 꼭 주의하셔서 꽃 피신 분들은 거기 꽃대를 자르지 마시고 그대로 놔두시고요. 줄기도 자르지 마시고요. 지저분하다고 끝을 잘라주시면 안 되고 그 사이에서 마디에서 꽃대가 올라오니까 잘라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절대로 지저분하지만 안 잘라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지인분이 저번에 제가 베란다에 있는 꽃, 저기 호야꽃을 예쁘게 키우시는 분 다육이랑 지인분한테 물어보니 이 저기 장소를 호야를 키우실 때는 장소를 옮기시지 말래요. 자꾸 옮겨주고 그러면 몸살 않고 안 좋으니까 옮겨주지 말고 1년에 한 번 정도 분갈이 해주면 되고 이제 반음지에서 키우면은 꽃을 잘 보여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물주기는 겉흙이 좀 말랐을 때 주면서 과습을 주의하고요.
또 영양분은 또 봄, 가을에 1개월에 한 번씩 영양을 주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물에 타서, 그러니까 어느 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몸이 좀 이제 호야가 약한 느낌이다 하면은 가끔 영양을 물에 타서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아직은 좀 싱싱하니까 저는 영양은 아직 줄 생각은 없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잘 키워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그 얘기 좀 할게요. 인터넷에서 사면 참 조심해서 구입을 하셔야 돼요. 주의할 점은 이게 카노사 호야 핑크색 꽃이 핑크색으로 펴야지 맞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흰 꽃으로 펴여 있잖아요. 그래서 어제 제가 문의를 했어요. 그랬더니 직접 키우시는 게 아니고 다른 데서 온 거를 그냥 오므러든 거, 꽃송이를 오므러드는 거를 제가 갖고 왔잖아요. 그래서 꽃이 펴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핑크 호야를 보내면 그건 줄 알고 건강 상태만 보고 어디 이상 있나 그것만 보고 이렇게 보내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누굽니까 <laughs> 한마디 했죠. 저처럼 꽃 모양 보고 꽃 색깔 보고 구입을 했는데 폈을 때 이렇게 다른 색깔이 나오면 다른 색깔 나와서 연락하신 분이 계시지 않나요? 그랬더니 있대요. 그러면은 당장 그 사이트에 있는 그 내용을 첨가해서 이 색깔이 아닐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해주시라고, 안 그러면 저처럼 실망하고 그렇지 않겠냐 했더니 아우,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속상해서 반품시키고 다른 거 하고 싶어 갖고 물어보니 반품시키면은 또 다른 색깔도 할지 다른 색깔 그 원하는 색깔이 올지 안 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려우니 그냥 환불 처리를 해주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것도 의미 있는 거잖아요. 우리 아이가 또 선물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또 <laughs> 열심히 예쁘다고 영상도 찍었는데 또 하나의 저의 작품인데 또 다른 걸 또 구입하는 것도 모험이고, 그래서 그냥 잘 키우겠다고, 키우는 대신 거기에다가 꼭 첨가해서 핑크색이 이 원하는 사진상에 있는 색깔이 아닐 수도 있으니 그걸 참고하라고 꼭 그거를 기입해 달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웃님들도 혹시 인터넷에서 구입하실 때는 꼭 주의해서 좀 구입하시고요. 저도 이거는 색감 보고 꽃 색깔 보고 특이해서 골랐던 건데 많이 처음에는 황당하고 실망을 했지만 우리 집으로 이제 와서 품은 아이니까 제가 또 예쁘게 또 키우면 되죠. 뭐 색깔은 조금 달라도 그래도 이렇게 꽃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이렇게 사랑으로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. 얘가 또 돌연변이로 돼서 또 제가 원하는 핑크색으로 또 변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희망사항이지만 그래서 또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다른 분들처럼 한 몸에 두 가지 색도 있다고 하니 나오기도 한다고 하니까 저도 원하는 핑크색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진한 핑크색이 너무 예뻤거든요, 사진상으로. 근데 그래도 요거는 요거대로도 예쁩니다. 그래서 내 품에 안았으니까 좀 예쁘게 잘 커주고 또 피고 지고 그 자리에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엄청 특이하죠? 별 모양 같은 느낌. 그 안에 겉에 있고 또 이게 3층으로 있다고 그래야 되나요? 꽃 모양이 특이해요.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정말 특이하고 또 나름대로 여기 깨끗한 부위에 거기 분홍 색깔이 있어서 붉은 계열 있어서 또 특이하긴 합니다. 그래도 원하는 색깔이 아니어서 아쉬웠지만요. 그래서 이렇게 이웃님들, 제 호야꽃 보신 이웃님들은 꼭 행운이 함께 하시고요. 오늘 벌써 불금입니다. 행복한 불금 되시고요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시고 <laughs> 방문 댓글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제 손이 안 보이네요? <laughs> 너무 확대해서 그런가 봐요. 사랑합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